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 보이지 않는 곳에서 교회 시설 관리와 보수를 위해 애쓰고 계신 관리위원회 여러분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자 합니다. 무엇보다 이번 예상치 못한 코로나 팬데믹 상황에서 교회의 방역과 에너지, 보수비용 절감을 위해 애쓰시는 위원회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리며, 또한 지난 오월, 유월에는 온라인으로만 예배드리는 상황 가운데서도 위원회의 많은 분들이 교회 조경을 위해 육 주 동안 예배를 마치고 오셔서 무더위 속에서 늦은 저녁까지 시간과 수고를 아끼지 않은 덕분에 새롭고 아름다운 교회 조경 작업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 모든 관리원의 동역자들과 특별히 위원회에 속하지 않으셨음에도 먼 거리에서 오셔서 수고해 주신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 한 분 한 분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청년부를 사랑하시고 상반기 건강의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한 가지라도 더 챙겨주시려고 했던 오문길 지도장로님과 권사님 네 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또 코비드 나인틴 상황에 많은 청년들이 거주지에서 어, 고립되었을 때 손수 음식을 만들어주시고 나눠주신 김기석, 은미 집사님 네 분께 감사드리고 또 함께해 주신 준민 어, 형제와 민영자매께 아, 감사를 드립니다. 아, 온라인 예배와 또 칠월부터 시작된 대면 예배를 위해 안팎으로 힘써주고 진행해 주신 아, 진범 형제를 중심으로 한 청년부 회장단과 사역팀장님들께 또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흩어져 있는 청년들을 모으고 또 함께 할 수 있도록 격려하고 모범이 되어주신 청년부 목자분들과 초원지기분들에게도 감사를 드립니다. 특히 이 모든 것 가운데 특유의 미소로 중심을 잃지 않고 진행해 주시고 함께해 주신 최재원 전도사님 감사와 사랑을 드립니다.
내가 아닌 남을 위해서 한 번 이상 기도하신 우리 큰빛교회 성도 여러분들 정부 중보기도위원이십니다. 아, 특별히 이 작년 일월 달에 새로 위원회를 시작하면서 우리 최대영 집사님, 박영구 집사님, 또 곽성애 집사님 선배 위원장을 맡아서 모범을 보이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요. 아, 요일별로 팀장으로서 팀원들을 이끌며 어려운 가운데 한 번도 빠짐없이 기도해 주신 우리 강진아 권사님, 문석희 권사님, 안정미 권사님, 이미애 집사님, 오순애 권사님 특별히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또 중보기도위원회 담당 장로님으로 작년에 수고하신 이준직 장로님, 또 올해 새로운 방희성 장로님께 특별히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삼월부터 온라인으로 배달되고 있는 온라인 기도문을 가지고 정말 많으신 분들이 기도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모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매달 발행되는 날마다 빛으로 큐티지를 빠른 걸음으로 이북으로 전환하셔서 온 교우들이 매일 말씀을 묵상할 수 있도록 불편한 점을 제거하여 주셔서 대단히 감사를 드립니다. 항상 맑고 어, 밝은 미소와 목소리로 섬겨주시는 이순 권사님, 또 교정을 맡아 십수년간을 섬겨주신 오영림 권사님, 아무리 평범한 간행물일지라도 그녀의 손길만 거치면은 아름다운 예술로 재창조시키는 권혜림 자매의 손길 뿐만 아니라 출판위원회를 여러 모양으로 섬기시는 수잔 목사님, 그리고 몇 분의 권사님들과 집사님들 모두에게 감사를 드립니다.